네, 오늘은 독도의 날입니다. 고종 황제가 우리나라 영토라는 내용의 칙령을 발표한 날인데요. 백십육 주년을 맞아 독도가 한국 영토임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서첩이 발간됐습니다. 정은혜 기자입니다.
우리문화가꾸기회가 발간한 독도 서첩입니다. 독도가 한국 영토임을 입증하는 우리 문헌과 독도가 일본 영토가 아님을 스스로 인정하는 일본 자료들을 엮었습니다. 천구백 년 고종 황제는 독도의 옛 명칭인 석도가 우리 영토라는 내용의 칙령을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석도와 독도가 같은 섬이라는 증거가 없다며 주장을 반박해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우리말 사전이 공개되며 석도가 독도임이 입증됐습니다.
석도의 석자가 독도의 독하고 같은 뜻이다라는 것이 우리의 문헌 통해서 입증이 됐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 칙령을 가지고 독도 문제를 얘기할 수 있다.
일본은 천구백오 년 이전에는 독도를 일본 땅이라고 주장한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수많은 일본 문헌은 독도가 일본 영토가 아니었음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시마네현 고시를 통해 독도는 원래부터 일본의 고유 영토였다고 주장합니다.
지방 정부가 아무도 모르게 살짝 펴놓은 곳인데 우리는 독도가 우리 땅이라는 것을 황제께서 발표하시고 관보에다가 그것도 대내외적으로.
우리문화가꾸기회는 내년 이월 일본이 주장하는 다케시마의 날까지 서첩 오백 부를 제작해 세계 백여 국 대사관 등에 전시할 예정입니다. TV조선 정은혜입니다.